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우리나라 가요사에 많은 족적을 남기신 우리, 어, 이수만 씨에 대해서 살펴보고 또 이수만 씨의 앨범을 뒤-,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 대개 우리 한 오십 대 중반 이후라든가 이분들은 이수만 씨가 가수라는 것을 알고 계시겠지만은 대개 요즘 사십, 오십 대, 사십 대 이하의 많은 저-, 젊은이들은 이 이수만 씨가 어, 가수라는 걸 잘 모르시고, 어, 그 에스엠이라는 엄청난 기획사의 사장으로만 좀 알고 계실 텐데, 어, 이분이 원래 아주 유명한 포크 가수였었거든요. 그래서 엘피와 함께 이분을 살펴보도록 하는데, 이분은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 벌써 오십이 년생이니까요, 칠십이 되셨네요. 어, 그렇게 하시고 데뷔는 칠십이 년도에 데뷔를 했었어요. 어, 원래 출신은 부산 출신이시고 학교는 서울에서 나오고 이제 서울 농대를 나와서 농업, 농업대학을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미국에 유학을 갔다 오, 유학, 유학 가셔가지고는 그 컴퓨터 계통에 공부를 하셔가지고, 어, 이따 나, 이제 앨범도 나오겠지만은 컴-, 컴퓨터 음악을 또 우리나라에 최초로 도입한 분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여기 이제 칠십이 년도 아주 굉장히 희귀 앨범인데, 여기 이, 이수만 씨의 데뷔한 앨범이 여기 한 곡이 들어가 있어요. 작은 섬이란 노래, 사월과 오월 이 팀하고 이수만 씨하고 같이 부른 노래인데, 작은 섬이라는 그런 노래 가지고 요 음반에 처음 칠십이 년도에 이제 데뷔를 하게 되는 것이 이제 이수만 씨의 여기 데뷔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당시는 어 뭐 이렇게 조인트에서 같이 음반을 많이, 윤현선 씨라든가 이영식 씨하고도 음반을 냈는데, 요거는 한참 후입니다. 칠십육 년도에 나온 앨범이죠. 우리 이수만 씨는 노래를 참 아주 목소리도 좋고 자, 많이 불렀지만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온 국민이 아주 다 따라 부르는 그런 히트곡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이수만 씨. 근데, 근데 이수만 씨가 그 우리 포크송 계통의 칠십 년대 후반서부터 팔십 년대에 이르는 그 포크송 계열에는 엄청난 이바지를 많이 했다고 보죠. 뭐 앨범도 많이 냈었고, 여기 칠십 년도 나온 앨범, 이, 이영식 씨하고 같이 불렀던 음반입니다. 이제 독집으로 여기 이제 본격적으로 칠십칠 년도에 여기 이제 제가 하는 거 내 진정 당신을 행복이라는 노래, 요 노래가 좀 인기가 있었었죠.
주로 이제 백순진 씨라는 분이 그 사월과 오월에 백순진 씨가 곡을 많이 이제 작편곡을 했던 그런 앨범입니다. 참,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지만 진짜 이 이수만 씨는 가수라기보다도 그, 그 이런 앳된 가수가 그 우리나라 그 기획사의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라고 그런 유명한 회사의 회장이 됐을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죠? <laughs> 요거, 여기, 요 음반, 요거는 이제 칠십팔 년도 나온 음반. 되게 칠십 년도 음반은 일단 엘피가 다 귀하니까요. 여기 이제 칠십팔 년도에 나온 음악. 예쁜 아이란 노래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을 거예요. 사랑하는 나의 어머니. 여러분 잘, 아마 젊은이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이수만 씨의 아주 했던 모습 칠십 년대. 요 노래, 요 음악도 요건 팔십 년대에 나온 건데, 요 음악, 요 자켓이, 요 음악은 그 당시에 그래도 이분이 또, 어, 포크 가수에서 락 쪽으로 락 음악을 시도했던 그런 음악인데, 어, 그 당시에 뭐 락 가수들이 워낙 유명한 가수들이 <laughs> 많았으니까는 별로 빛을 못 봤는데, 그래도 이수만 씨 자신은 락도 시도해봤던, 어, 좋은 곡이 참 많습니다. 여기 요 음반에. 이수만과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요 음반이 이제 이수만 씨의 락 음악을 이제 녹음 취입한 그런 이제 앨범이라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팔십 년대 나온 건데, 요거는 이제 그 이수만 씨의 베스트만 모아놓은 거. 여기 이제 한 송이 꿈하고 이제 행-, 행복이라는 노래가 그래도 많이, 제일 많이 알려졌던 것 같아요. 요건 팔십사 년도. 또 이런 음반도 있었지. 기다리는 나, 돌아와. 요건 팔십오 년도에 나왔던 음반입니다. 요건 이제 팔십육 년도에 나왔던 음반. 끝이 없는 순간, 흩어진 약속. 여기 팔십육 년도. 참 음반 많이 냈죠? <laughs> 그리고 요 음반은 이제 유학 갔다 오셔가지고, 어, 이분이 그 팔십 년대 그 테크노 음악이라는 거, 그러니까는 그 당시에 모든 악기를 한 게 아니라 컴퓨터로 음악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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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주를 놓고 하는 그런 테크노 음악 쪽으로 효시 앨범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봐요. 요, 요 앨범 자체가 이수만 씨의 개인 앨범이기도 하지만은 우리나라 가요사에 굉장히 이때서부터 컴퓨터 음악이 굉장히 많이 이게 인디 쪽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테크노 음악의 시작 앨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앨범. 여기, 여기 아마 가장 후반에 나온 거예요. 팔십구 년도 엘피로서는 아마 여기 아마 마지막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여기 이제 팔십구 년도 여기에 이수만 씨 엘피로서는 마지막이고, 근데 참고적으로, 어, 그 당시에 칠십 년대 이 베리 옴니버스 앨범이라 그래가지고 이수만 씨가 다 들어가 있는 이런 앨범이, 어, 뭐 골든 히트라 그래가지고 각 이제 옴니버스 앨범이지만은 굉장히 귀한 앨범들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수만 씨가 다 들어있는 것만 제가 요거는 독집이 아니고 옴니버스 앨범, 골든 히트 앨범이라고 굉장히 인기가 좋았었죠. 여기도 이수만 씨 얼굴이 있지만 이것도 이제, 어, various 옴니버스 앨범입니다. 골든 히트 앨범. 여기도 이제 이수만 씨 얼굴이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이제 골든 히트 앨범 시리즈 중에서 이수만 씨가 한 곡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앨범들. 이것도 다 골든 히트 앨범이지만은 자기 송창식이지만 여기 이수만 씨 음악이 한 곡씩 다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 어, 이용식 씨 앨범 사진이지만은 골든 히트 옴니버스에 이수만 씨 곡이 들어있는 앨범. 이 앨범이 참 유명한 것이죠. 김인수 씨 얼굴인데 여기에도 이수만 씨가 노래가 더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옴니버스 앨범이니까. 비야 내려라는 노래가 여기 실려 있네요. 여기에도 이제 이수만 씨 이제 그 음악이 들어있는 옴니버스 앨범이고, 또 참고적으로 칠십칠 년도서부터 우리 대학가요제가 많이 나오는데, 대학가요제 여기에, 어, 엠씨를 본 것이 이제 이, 이수만 씨가 아마 대학가요 중에서 팔 회에 걸쳐 가지고 아마 제일 많이 출연한 대학가요제. 그 후에는 이효리 씨가 많이 나왔는데, 어, 여기 보면 이제 이수만 명, 명현숙 씨라고 있죠. 여기 대학가요제 일 회인데 이때 이 엠씨를 이수만 씨가 봤습니다. 이 앨범이 굉장히 그 대학가요제 일 회이기 때문에 귀한 건데, 여기에 뭐 나 어떻게 이런 노래가 대상을 차지했었죠.
여기 이제 요, 여기 때 이수만 씨가 엠씨를 봤었고요. 근데 팔십 년대 요때도 이제 보면 여기, 여기 보면 가운데 이수만 씨하고 엠씨 보는 거 사진이 나오죠. 뭐 참고적으로 뭐 많이 있지만 요것도 요건 칠십구 년도인데 여기에 보면은 아주 조그만하게 이수만 씨 얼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대학가요제 엠씨도 굉장히 많이 봤었고, 그리고 어 하여튼 이분은 라디오 방송 뭐 별이 빛나는 밤이라든가 라디오 엠씨로도 많이 나오셨고, 그리고 이제 아까 같이 그 미국에 갔다 유학 갔다 오시면서 그 당시에 그 뉴키즈 온 더 블록이라는 미국의 유명한 팝송 그룹이 아이돌 그룹이 있었는데 그 팀을 보면서 꿈꿔왔던 것이, 아, 우리나라도 우리 아이돌 애들을 좀 길러야 되겠다, 이제 그런 뜻이 있어가지고 아마 시작한 것이 유명한 그 에이치오티 아니겠습니까? 그치, 에이치오티가 나오면서 여성 그룹에서는 에스이에스, 뭐 젝스키스, 뭐 이런 팀들이 아주 막 쏟아져 나오죠. 핑클, 클릭비. 그리고 이제 그 후에는 박신양 씨라든가 양현석 씨 같은 분이 또 라이벌이 이뤄가지고 많은 기획사를 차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특히 그 엑소 같은 그룹이 나오면서 얼마나 아마, 그리고 또 이 이수만 씨는 그 이제 보아, 보아 같은 가수를 아마 어릴 때 발굴을 해가지고 그 그 연습생이라는 거죠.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아이돌 그룹을 국내에 보급하고 또 양성해내는 그런 아마 세계적인 지금 비티에스가 유명해지기까지 그동안 수십 개의 많은 아이돌 그룹을 형성하고 소녀시대라든가 이렇게 그런 저, 저, 젊은, 젊은 음악을 케이팝을 알리는데 이수만 씨가 아마 많은 공을 채우지 않았겠는가. 그래서 오늘 이수만 씨 앨범을 소개하는 시간이지만은 이, 이, 이수만 씨가 우리나라 가요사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